육이오 육십 주년 특집 드라마 전우 스페셜. 한국 전쟁의 참상을 기억하기 위해서 기획된 드라마인데 아직 그 끝나지 않은 이야기를 여러분께 전해드리기 위해서 오늘 이런 시간 준비했습니다.
전우의 주역들 이 자리에 모셨습니다. 어서 오세요.
어서 오십시오. 반갑습니다. 안녕하세요.
반갑습니다.
말도 못합니다. 사실 네. 드라마 촬영할 때 모든 스텝이 자 준비됐습니다 가시죠 하기 전에 제가 자 일어나서 가서 준비하자라고 하면 한 사람도 거르는 사람이 없었어요.
네.
저나 상대방이 오는 맨 마지막 말이 서로 남자끼리인데 사랑합니다입니다.
사랑합니다.
서로 사랑한다고.
네.
네. 아이가 도중에 생겼다는 소식을 들었어요.
언제 그러신 거예요? <laughs> 바쁜 와중에.
아마 이 작품 찍으면서.
스쿨에서 무술 연습도 하고 막 그랬었어요. 그때 진짜 살아남아야겠다는 생각으로 되게 열심히 배웠었고 촬영하면서 많은 선배님들이.
정말 감사해요. 고맙습니다.